오, 저기 그 살롱드립 시즌 1 때 쓰는 그 <laughs> 컵들.
잠깐, 이명이 들리는데 수수부꾸미.
가 맛있어.
다 그런 세월을 거쳐서 지금 살롱드립이 있는 게지. 과거가 생각나는구만.
<laughs>
너 하고 싶은 예능 또 뭐 있어? 얘기해봐.
서바이벌 다시 하고 싶어요.
왜?
내 초심 찾으려고. 그때 간절함
지금 데뷔한 지 얼마 됐다 했지?
2년 했어요.
야, 2년 됐는데 뭐 초심을 벌써 찾아.
조금만 없어져도 그게 위기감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보이스플래닛 2 나오잖아요. 시즌 2 엄청 불안해요. 솔직히 말하면.
그러면 넌 지금 2년 동안 활동하면서 아, 그래도 이젠 좀 안심이다, 좀 안정권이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언제였어?
와, 완전 없었어요. 항상 위기감이 있고 이게 아이돌라는 직업이 되게 빨리 바뀌잖아요, 세대가. 그래서 팬분들의 마음 어떻게 오래 잡을 수 있는 거 엄청 연구도 많이 하고.
근데 서바이벌 할 때도 너는 계속 결과가 되게 좋았잖아.
네.
근데도 그게 불안한 게 있어?
그렇죠. 근데 다시 해도 자신이 있어서 계속 하고 싶어요.
서바이벌도 약간 도파민 이런 게 있나?
아, 있어요. 완전 경쟁, 승부욕.
아, 너가 약간 승부사 기질이 있나 보다.
맞아요. 근데 여기서 게임을 안 하죠?
게임 하고 싶어?
하고 싶어요. 그럼 지금 내기 해야 돼요. 이게 벌칙이 정합시다.
좋아.
벌칙을.
네 구찌 가방 내기 하자.
그러면 누나 지면 <laughs>
<laughs> 나 지면 뭘.
와, 진짜 처음부터 보고 있었구나.
이게 메인이야. 나한테는.
그럼 저한테 지면은 진짜 훠궈집 2장.
응. 훠궈집 투자?
네. 왜 이렇게 어려워요?
알았어. 할게.
아니, 간단한 거, 간단한 거.
간단한 거?
네.
뭐?
제가 지면 수건 케이크 집으로 보내주고.
응. 어, 그래? 그러면은 내가 지면 나도 너한테 뭘 보내주면 좋을까? 두리안 사줄게, 두리안.
두리안? 좋아요, 좋아요.
알았어. 누구부터 할래?
누나 먼저요. 입 물고 해야겠다.
카메라.
라이브.
브라질. 브랜드도 돼.
브랜드 있어요? 질레트.
트레비.
비상벨. 여유.
벨자국은 안 되지. 벨자국. <laughs> 이 벨자국.
발자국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, 이 병 났을 때 발이 안에서 벨자국. <laughs> 말도 안 돼. 아니야, 다시 해볼게. 아이, 젠장. 벨로차 이거 안 돼. 벨로차. 아이, 젠장.
<laughs>
벨.
힌트 줄까요? 벨 소리.
벨소리. 오.
벨소리. <laughs> 벨소리.
<laughs> 와. 벨소리. 와. 리스펙.
리스펙.
네.
팩소주.
주인공.
주인공. 공차기.
공찾기.
공차기. 아니면은 공 뺏기. <laughs> 뭐가 달라?
<laughs> 공놀이.
공놀이, 공놀이, 공놀이. 공놀이.
그럼 이.
이.
이상형.
오. 형용사.
오. 사기꾼.
꾼. 꾼 딸이 샤바라. <laughs>
<laughs>
꾼? 아, 어려운데.
오, 이제 시간 제한 어때요?
꾼? 좋아. 헉, 고양이다.
어디에요?
저기.
우와.
귀여워. 저기 완전 유자적하게 저렇게 앉아있어. 귀여워.
시간 끌리는 거 아니죠?
아니야. 꾼.
그럼 누나 지는 걸로 합시다.
꾼? 에이, 내가 너 이겨서 뭐하냐. 안 할래.
오, 이제 와서?
<laughs>
<laughs> 아, 봐줘서 고마워요.
맞아, 이제 와서. 모르겠어. 아니야, 게스트니까.
예, 아는 게 많을 것 같아서. 근데 일부러 안 한 거죠? 이게 지식 많은 분인데.
응. 응. <laughs> 묘하게 기분 나쁘네.
<laughs>
근데 너 잘한다.
그쵸?
응.
투자해요. 저도 PPT 누나한테 하나 보낼게요.
그래? 알았어. 일단 메일 주소는 적어줄 텐데 내가 안 읽은 메일함이 많거든? <laughs> 그걸 답은 기다리지 마.
<gasps>
아니야. 일단 보내줘 봐봐. 읽어나 볼게. 장도바리바리 매주 토요일 오후 5시 넷플릭스에서 만나요. See you on Netflix. <laughs> 봐주세요.